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의정부시 김동근 시장이 칠월 십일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린 과밀억제권역 규제 완화 티에프위원회 발대식 및 국회 토론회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경기도 과밀억제권역 열두 개 지자체장과 지역 국회의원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해 규제 해소를 위한 공동 대응에 뜻을 모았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수도권 정비계획법 제정 이후 사십 년간 역차별적 규제로 인한 양적 불균형 심화와 경기 침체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티에프위원회는 이러한 상황에서 과밀억제권역의 각종 불합리한 규제에 대한 개선이 절실하다는 공감대에 따라 마련되었습니다. 티에프위원회는 경기도 내 과밀억제권역으로 지정된 열두 곳의 지자체장과 지역 국회의원으로 구성되었으며, 대표위원장으로는 염태영 국회의원과 이동환 고양특례시장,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이 선출되었습니다. 김동근 시장은 과밀억제권역 자치단체 공동대응협의회 실무추진공동회장으로서 이날 발대식에서 티에프위원회 구성 배경 및 비전에 대한 제안 설명을 했습니다. 그는 과밀억제권역 규제는 시대에 뒤처져 있으며 지자체 및 국가의 동반 성장을 위해서는 혁신적인 규제 개혁이 불가피하다며 이번 자리가 지방자치 발전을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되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토론회에서는 과밀억제권역이 국가 성장 발전에 미치는 영향과 이에 대한 개선 방안이 논의되었으며 규제 개선을 위한 다양한 의견이 제시되어 다음 티에프위원회의 행보가 기대됩니다.